안녕하세요. 섹슐랭 가이드 정무린입니다. 성에 관한 이야기는 항상 비밀스럽게 하셨다고요? 이제 그러지 않으셔도 됩니다. 바로 섹슐랭 가이드와 함께라면 당당하고 솔직하게 얘기할 수 있으니까요. 오늘은 성을, 성을 위한, 성에 의한 또 콘텐츠를 만드는 분들을 만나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요고어때의 도미입니다. 이렇게 피디님이랑 저랑 선발주자로 다른 프로에 나와서 방송을 하는 건 처음인데요. 감개무량합니다.
감개무량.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브 요고어때를 제작하고 있는 비엔엠 필름의 이윤재 피디라고 합니다.
어, 네. 두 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저는 또 도미님은 영상으로 뵀지만 피디님은 또 실물로 처음 뵈는 거라서 어, 구독자님들도 굉장히 반가워하실 것 같네요.
아, 네네. 네. 안녕하세요. 접니다. 네.
아, 아, 네.
<laughs>
<laughs> 도미님께 궁금한 게 이 영상을 참여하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네, 사실은 방알못이라고 하죠.
네, 네.
저는 방송 쪽 연예인 아무도 모릅니다.
어,
그런데 이제 주변 친구가 이걸 이렇게 너의 이미지에 맞는 사람을 구한대. 그래서 해보겠니? 라고 했더니 갑자기 심장이 뛰기 시작한 거죠.
어, 심장이 쿵쾅쿵쾅.
네, 전혀 다른 세상이다 보니까 그래서 아, 해야겠다 하고 오디션을 보고 합격을 하게 됐습니다.
오. 네. 아, 아, 협박을
협박을 해서.
네.
해서. 아.
진짜 협박을 당했어요.
<laughs> 아이고.
처음에 예, 만났을 때, 아, 저 안 뽑으시면 진짜 후회할 거라고, 왜 대표님이 직접 안 나오시냐고 그런 얘기를
네.
네, 맞아요.
해가지고, 예, 진짜 아, 이 친구 안 뽑으면 큰일 나겠구나, 댓글에다가 뭐라고 쓰겠구나 해가지고 뽑게 됐어요.
어. <laughs> 훌륭한 선택하셨네요.
네네. 지금 댓글 지분율이 굉장히 많은 친구라서 아, 만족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아, 어, 요고어때 영상을 보니까 콘텐츠가 다양한 만큼 또 댓글도 다양하게 달리더라고요. 가장 기억에 남는 댓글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사실 그 첫 경험에 필요한 물건들이라는 영상에 달린 댓글이 있었어요.
오.
그래서 학교에서 해주는 성교육보다 훨씬 더 유익하다라는 댓글이요.
와, 엄청난 칭찬이네요. 아, 네.
그럼요.
아, 근데 그 영상이 자세히 어떤 영상이었나요?
이제 첫 경험에 필요한 물건들이라 해서 티슈, 콘돔, 뭐 속옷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리뷰를 했던 건데 사실 가장 중요한 부분들을 저희가 다뤘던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아, 네.
네, 말해도 될까요?
아, 네. <laughs>
네. 그러니까 우선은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처럼 첫 경험이 그다지 유쾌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네, 로맨틱하지 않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안전, 청결, 장소, 피임.
아, 맞습니다.
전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이제 마음가짐 뭐 단단히 하셔야 될 수도 있고, 네, 꼭 좋아하는 사람이랑 같이 실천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아, 정말 좋은 말씀을 해주셨어요. 사실 사랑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만큼 중요한 게 피임이거든요. 네, 그러려면 이제 뭐 콘돔을 준비한다거나 해야 되는데 예전이랑은 좀 콘돔에 대한 인식이 달라진 것 같아요. 그렇지 않으세요, 피디님?
네, 저희도 영상을 촬영할 때 뭐 예전 같은 경우에는 성인용품점이라고만 해도 막 시트지 보, 보라색 빨간색 시트지 해가지고 뭐 부부용품, 성인용품 막 이렇게 써 있어가지고 막 들어가는 것도 막 누구 죄 지은 것 마냥 이렇게 고개 숙이고 들어가고 이러는데, 요즘은 주변 번화가만 보더라도 막 투명한 유리창에 카페처럼 엄청 이쁘게 돼 있어서 친구들끼리, 예, 친구들끼리도 가고 연인들끼리도 가고 혼자서 가도 전혀 민망하지 않은 그런 곳이 되는 것처럼 콘돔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해요.
네네. 아, 맞아요. 네. 아, <laughs> 맞습니다. 음. 되게 귀여운 뭐 캐릭터도 있고.
처음에 콘돔을 사는 게 좀 부끄러운 생각을 갖고 계시는 사람이 아직도 많아요.
아, 맞아요. 아직도 사면 막 어떻게 해야 할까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있거든요.
네. 그리고 일단 콘돔이란 것 자체는 청소년도 무조건 판매가 가능한 거예요. 일반, 일반 콘돔 같은 경우는 청소년도 구매가 가능한 거라서 콘돔 사는 게 너무 부끄러워 라고 생각을 하는 게 오히려 더 부끄러운 행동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예전에는 콘돔을 들고 있으면 인식이 아, 쟤는 좀 문란한 거 아닌가, 좀 음란한 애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다면은 요즘에는 어, 콘돔을 들고 다닌다? 어, 쟤 좀 뭔가 개념찬 친구다, 좀 뭔가 피임에 대해서 생각이 있는 친구다, 이런 생각을 좀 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전에도 저는 어, 이런 뭐 콘돔이나 성관계 이런 얘기를 좀 부끄럽고 민망하기만 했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뭐 피임이라거나 콘돔을 좀 잘 챙기는 사람을 보면 어, 굉장히 멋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희가 가장 우선적으로 생각을 하는 게 안전.
어.
안전이 가장 일 순위다. 그 다음에 콘돔이라는 게 꼭 피임만을 예방하려고 하는 건 아니거든요.
음.
성병도 그렇고 피임도 그렇고 이게 정말 중요한 건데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모르고 있어요.
아.
그래서 저희는 그걸 좀 쉽게, 그리고 청소년들도 좀 쉽게 다가갈 수 있게끔 만드는 게 좀 목표입니다.
네. 음. 첫 관계를 준비하는 분들께 정말 도움이 되는 말씀이었던 것 같습니다.
요고어때!
요거 어때?
유튜브에는 요고어때로, 어, 에, 빨리! 유튜브에는 요고어때로, 요고어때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요거 어때? 요거 어때? 요거 어때? 요거 어때?
광고주분들도 연락 주시고요. 구독자분들도 연락 주시고요.
어.
스푸닝 많이 사랑해주세요. 뿅뿅.